여러분들 조금 이상하지 않습니까? 리플의 가격은요, 몇 년째 지지부진하고 시장에서는 온갖 비판이 쏟아지는데도요, 유독 한국인들만 미친듯이 리플을 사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인들은 대체 무엇을 보고 있는 걸까요? 오늘 나온 기사에 그 힌트가 있습니다. 리플 미국 은행 시스템 통합 추진. 오늘 영상에서는요, 왜 유독 한국인들이 리플의 모든 것을 걸고 있는지, 그들이 보고 있는 것은 어떠한 미래인지 그 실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프로의 돈이 되는 정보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리플 주주 여러분들, 오프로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지난 몇 년간의 인내가요, 마침내 엄청난 보상으로 돌아오게 됐습니다. 리플 생태계 역사상 가장 큰 airdrop을 받을 시간이 왔는데요. 여러분이 이번 airdrop으로요, 얼마나 받게 될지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비밀 홈페이지가 열렸습니다. 이게 얼마나 엄청난 기회냐면요, 과거에 이런 airdrop으로요, 코인을 나눠줬을 때 가치로 따지면요, 200만 원을 받으신 분들도 많고요, 2300만 원 가장 많이 받은 유저가요, 무려 1460억 원의 가치를 공짜로 받았습니다. 바로 그 두 번째 기회가요, 리플 주주 여러분들에게 찾아온 겁니다. 신청 방법은요, 미드나잇 공식 홈페이지를 접속하신 다음에요, 우측 상단에 Claim Night를 클릭하시면요, 요 화면이 나오실 겁니다. 요 화면에서 직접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하지만 영어가 너무 복잡하다, 방법을 봐도 도저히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설명란이나 댓글에 고정되어 있는 링크를 누르신 다음에 숫자 5번을 입력해서 보내주시면요, 여러분들이 받을 airdrop의 가치가 얼마나 되는지 1원도 놓치지 않고 신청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청 기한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마감일이 지나면은 여러분들에게 할당되었던 수백만 원, 수천만 원의 가치가 시기를 놓쳐서 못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한시적으로 도움 드릴 테니 숫자 5를 입력해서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현재 비트코인과 시바이누, 이더리움 다시 회복 추세에 있고요. 우리의 리플 또한 회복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12일에 매수했던 바운드리스도요, 오늘 506원에 매도를 하면서 58%가량 수익 챙기고 나왔습니다. 리플 차트 한번 보면요, 이 장기 추세선이 하나가 나와 있는데 일목구름은 깨지 않은 형태로 다시 한번 장기 추세 위로 회복을 해주는 구간이 있습니다. 또한 RSI도 50 부근 유지를 해주고 있고요. 이 장기 추세만 한 번 더 깨트리지 않는다면요, 다시 한번 상승 추세로 전환을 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판단이 되고요. 이 장기 추세는 3650원 정도 되겠습니다. 이 장기 추세의 가격은 약 3650원 정도 선이 되겠고요. 제가 진입했던 구간이 이 장기선 만들어지고 반등 타이밍 3120원에 매수가 들어갔었잖아요. 그래서 주말에 요 저보다 평단가 깨지는 구간까지 나오기는 했었거든요. 추매를 할까 좀 생각을 하기는 했지만 따로 추매는 들어가지는 않았고요. 신규 포트만 구성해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요 3650원 정도 요 선만 지켜주면 되겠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해보고요. 따끈따끈한 기사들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리플은 2.6달러 약 3,600원의 강력한 지지선과 3.2달러 원화 기준 4,450원 정도 되네요. 요 저항선 사이에서 움직이고 있다고 나옵니다. 자, 강력한 지지선이 어디였죠? 네, 원화 기준으로 3,600원인데요. 제가 장기 추세선 가격을 3,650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정확히 일치하는 구간이고요. 분석가는요, 이것을 시장의 우유부단함이라고 표현을 하지만요, 우리의 한국 투자자들은 이 구간을 절호의 매집 기회로 보고 있다는 증거가 있습니다. 올해 3분기에 업비트와 빗썸에서 한국인이 가장 많이 거래한 코인은 압도적인 1위, 바로 리플이었습니다. 7월 한 달에만 업비트에서 26조 원이 넘게 거래가 되고요. 이것은 단순한 투기가 아니고요. 한국인들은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리플의 진짜 가치, 즉 거대한 미래 계획을 좀 보고 있다는 뜻이 되겠는데요. 한국인들이 보고 있는 그 거대한 계획의 실체는 무엇일까요? 바로 리플이요. 단순한 코인이 아닌 미래의 은행 그 자체가 되려는 야망인데요. 리플은요, 지금 미국 통화감독청의 국립은행 헌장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게 승인이 되면요, 리플은요, 암호화폐 기업이 아니라 완벽하게 규제받는 미국 국립은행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요, 미국 중앙은행인 연준의 결제 시스템이죠, 페드와이어에 직접 접근할 수 있게 됩니다. 쉽게 말해서 달러가 움직이는 길을요, 이 리플이 함께 쓰게 된다는 뜻입니다. 오늘 내용 간략하게 좀 정리해보면요, 리플은요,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 미국 은행 시스템에 직접 통합되려는 거대한 계획을 추진하고 있다. 이것이 성공한다면요, 리플은 달러와 함께 움직이는 새로운 금융 인프라가 됩니다. 한국인들은요, 이미 이 가치를 알고 있고요. 국내 거래소에서 리플을 압도적으로 거래를 하고 있죠. 따라서 한국인들은요, 압도적인 매수세는 리플의 거대한 미래 가치에 대한 가장 강력한 선행 지표일 수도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영상 초반에도 설명을 드렸죠. 리플 생태계의 미래, 미드나잇이 오랫동안 리플을 믿어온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이 엄청난 airdrop의 기회를 바로바로 받으시길 바라겠고요. 미드나잇 홈페이지에 접속하신 다음에 우측 상단에 Claim Night를 클릭을 하시면요, 여러분께서 직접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신청을 하시게 되면요, airdrop 받을 주소를 입력을 하셔야겠죠. 과거에 이러한 형태로 진행되었던 airdrop이요, 이 평범한 사용자들이 정말로 1,000만 원, 2,000만 원 받아간 사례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바로요, 일반적인 사용자들이 모르는 초기 airdrop이 가진 정말 파괴적인 힘이거든요. 괜히 늦으셔가지고 나중에 콩고물 조금씩 얻어가지 마시고요. 초기에 참여해가지고 바로바로 여러분의 몫을 제대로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공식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직접 한번 시도해 보시고요. 혹시나 영어로 돼 있어가지고 잘못 이해해가지고 보상을 놓치지 마시고요. 어려우신 분들은요, 설명란이나 댓글에 고정되어 있는 링크를 누르셔가지고요, 숫자 5를 입력한 다음에 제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숫자 5를 정확히 입력을 하셔야 리플 airdrop에 대해서 정확히 안내가 나갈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1원도 놓치지 않고 신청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요거 마감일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요, 이 마감일 지나면은 정말 꽁돈 한 푼도 못 얻어갑니다. 이미 여러분들이 배정받을 수 있는 airdrop이 어마어마하게 많을 겁니다. 하지만 몰라서 못 받는 일은 정말 없으셔야겠죠. 제가 계속 도와드리지는 못하고 좀 한시적으로 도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은 빠르게 문의 남기셔가지고 airdrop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는 더 유용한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프로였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